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급여를 결정하는 건 다 법에 따라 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제 건강보험법 이제 사십일 조 삼 이 그걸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 절차적인 부분이 있는데 투명성이 우리나라는 많이 떨어지다는 게 지금 이번 첩약 문제에서도 많이 그런 부분을 갖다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안정성, 효과성 같은 경우도 담보를 못한다. 그게 이제 일반적인 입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중풍 한의 표준 임상 진료 지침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권고 사항일 뿐이지 그 안전성 유효성하고 전혀 그, 그 상관이 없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한의 임상 진료 지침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과학적인 거하고는 전혀 거리가 멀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한의학을 육성한다 뭐 한다 그러지만은 비용 효과 면에서도 그렇고 한의학 정-, 육성이라서 또 바른 방향은 아니다. 오히려 앞에 이제 어차피 이제 지금 시범 사업은 진행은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어떻게 문제점이나 그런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그 평가가 좀 과학적으로 그런 걸 갖다 평가를 해야 되고, 잘못된 점이 나타나면은 정부는 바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제, 그 중지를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그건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건강권을 위해서.